네, 코인키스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삼일 열한 시 사십 분입니다. 이따가 어, 한 시 반에 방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씨이오는요, 알엘유에스디, 아, 오랜만에 짚어줍니다. 아, 역시 리플 씨이오는 자격이 있다. 연말까지 스테이블 코인 탑 파이브 대열 합류 예상한다 라고 약속을 또 하네요. 알엘유에스디, 그렇죠. 저희 방송에서도 한동안 또 다루지 않았는데 딱 기억을 되살려주시네요. 저 호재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 구만 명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따가 다섯 시 방송 기대되는 분들은 구독 눌러두시면 이따가 다섯 시 방송, 구독 안 누르시면 이따가 다섯 시 방송이 여러분 화면에 뜨지 않습니다. 고량주 과정 간단하게 소-, 소개해드리죠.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공간이다. 가입하시자마자 바로 코인키스 메인 화면에서 게시물 뭐 하면 되나요? 물어볼 필요 없이 게시물 터치하면 그냥 바로 나오죠. 원터치입니다. 그냥 바로 보십시오. 물만 마시고 강의했습니다. 논스톱으로 쭉쭉 보시고 다 봤다 그러면 이제 방금 자세히 보기 딱 눌러서 이렇게 비밀을 하나하나 보시면 됩니다. 됐죠? 깔끔하죠? 들어오실 분들은 다 들어오시죠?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저는 뭐 궁극에 저희 모든 시청자분들이 다 고량주 회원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거기에서 화끈하게 제가 지금 두 번, 세 번 거르고 거르는 이 공개방송의 내용을 화끈하게 적나라하게 그냥 대놓고 그냥 속된 말로 까발리고 싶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가입하실 분들 가입하시고요. 자, 소주잔, 커피잔, 고량주잔 깔끔하네요. 소주잔 이십사 케이 금도금. 다음 주에 한잔하고 싶으신 분들, 리플이 왠지 오를 것 같다 다음 주에 한잔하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한잔하러, 한잔하러 오는 게 아니고 한잔 그냥 혼자 하시면 됩니다. <laughs> 커피잔, 아, 깔끔합니다. 실물 보고 한 세트 바로 재구매. 좋습니다. 또, 또 한 분 더. 아, 깔끔합니다. 아, 이제 고려청자 색깔이 요-, 요즘 많이 나가나 보네. 이게 랜덤인데요. 고려, 안에가 이제 그 포셀린, 저기 그 도자기 재질이에요. 안에는 노란색도 있고 옐로우도 있고 핑크도 있고 고려청자 색깔도 있고, 그거는 랜덤이니까 참고하시는데 다 좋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량주잔도 인기가 많은데요. 어쨌든 오늘 주문 넣어두시면 내일 일괄 배송 시작하니까요. 조심하십시오. 오미자주 좋죠. 아, 깔끔합니다. 진짜 금속잔에 마시면 술이 얼마나 맛있는 줄 아십니까? 유리잔도 맛있는데 금속잔은 진짜 와. 여기까지만.
자, 어, 거래대금이 일단은 좀 많이 빠졌어요. 거래대금이 많이 빠졌습니다. 리플만 빠진 게 아니라 다 빠졌는데, 중요한 것은 보시는 것처럼 네, 좀 수렴을 하고 있죠. 거래대금 쫙 터졌다가 서서히 서서히 빠지면서 이렇게 트라이앵글을 만들고 있다. 아, 보시는 것처럼 서서히 쭉. 얘는 뭐야? 제타체인? 음, 아, 얘도 좀 살짝 미쳤네. 아, 그래요? 음, 좋았어. 너네 이따 내가 먹어주마. <laughs> 농담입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리플은 삼천오백 원에서 수렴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 움직임이 또 중요하겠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알엘유에스디 이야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기타 부수적인 이야기까지 나눠드리, 나눠, 나눠보죠. 블룸버그와 인터뷰, 리플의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유에스디. 아, 오랜만입니다. 올해 말까지 상위 탑 파이브에 들 것이다. 캬, 좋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스테이블 코인 부문은 엄청난 확장을 앞두고 있다 라고 암호화폐 분석가가 이야기한 게 아니라 리플 씨이오가 직접 이야기했다는 거 중요합니다. 또 그는 미국 내 규제 명확성이 개선되고 디지털 달러에 대한 대체 상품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 전체가 극적으로 성장할 것이다. 이건 맞아요. 이건 맞아요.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리플 씨이오가 하는 이야기는 트럼프와 어느 정도 입을 맞추는 것도 있을 것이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금부터는 어차피 과거의 사 년은 잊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과거의 사 년 전 에스이씨 의장인 게리 겐슬러로 인해서 손해봤던 사 년, 뭐 속 쓰리고 속 좀, 어, 속상하고 좀 원망도 되지만 뭐 let bygones be bygones, 진짜 지나간 건 내버려 둬야 돼요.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항상 우리는 현재와 미래, 과거보다는 현재와 미래를 이야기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저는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 중에 하나 부류가 어떤 부류냐면 왕년. 내가 왕년의 말이야. 네, 그런 이야기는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 왕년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여러분 주위에 있다. 그 무슨 말인가요? 네, 앞, 현실과 앞으로 현재와 미래가 별 볼 일 없다. 그러니까 자꾸 내가 말이야 막 그런 분도 있잖아요. 내가 옛날에 연봉이 얼마였는 줄 알아? 내가 옛날 차에 차 무슨 차였는 줄 알아? 제 지인 중에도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음, 글쎄요. 뭐 더 이상 뭐 그렇습니다. 현재와 미래가 중요하다는 이야기도 이, 이야기 셀 수 있기 때문에 현재와 미래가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는 잊고 지금 리플 씨이오 브렛 갈링하우스는 이제 앞으로 사 년은 도널드 트럼프 그리고 미국 의회, 물론 공화당 위주의 의회가 받쳐주는 현재와 미래, 최소 사 년을 보장받았기 때문에, 왜냐하면 트럼프 임기가 사 년이니까. 이것을 바탕으로 이야기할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지금 양대 산맥, 양대 산맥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테더와 서클입니다. 네, 테더와 서클. 일단 어, top five 이번 연말까지 목표를 하고 난 내년에는 또 이렇게 자웅을 겨룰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요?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뭘 느꼈냐면 그동안 리플의 호재는 이티에프, 그 다음에 법적인 리스크, 뭐 이 정도가 이천이십오 년. 또 하나 더 추가한다면 Strategic Reserve, 전략 준비 자산, 뭐 이 정도라고 생각했었는데 우리가 알엘유에스디를 좀 놓치고 있었어요. 야, 그래서 딱 짚어주네요. 맞아요. 리플 유에스디도 엄청난 호재입니다. 리플 유에스디. 이제 알엘유에스디라고 쓰지만 리플 유에스디라고 읽거든요. 리플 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 시장 전체가 극적으로 성장하면, 네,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게 뭐냐면요. 제가 생각했을 때 법적인 리스크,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에 팔월 칠일에 최종 판결이 났습니다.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라는 최종 판결이 팔월 칠일에 났어요. 근데 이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는요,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이야기를 했어요. 연말까지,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이요. 이천이십사 년 연말까지 스테이블 코인을 어, 개발해내겠다. 근데 그걸 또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게 왜 대단하냐면요. 야, 법적인 싸움하기도 정말 벅차고 버거울 텐데 그 와중에 또 신기술을 개발했다는 게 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미래를 내다보는 또 새로운 기술, 엑스알피만 쳐다보고 있지 않고 새로운 걸 개발해냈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 그거 하나 생각했고 나머지 하나는 아직 최종 판결이 나오기도 전인데, 삼월이 나오기도 전인데, 야, 이때부터 그러니까 확신이 있었던 거죠. 우리는 승소한다. 승소하는 건 당연한 거고 엑스알피가 원래 증권이 아니었는데 누가 태클을 거냐? 게리 겐슬러? 됐다. 십일월 오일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에 트럼프가 당선되면 되는 거 아니겠냐? 라고 하면서 트럼프한테 오백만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를 기부를 했습니다. 크, 완벽한 하나의 진짜 말 그대로 big picture 아닙니까? 예, 이게 바로 Chief Executive Officer. 이게 바로 씨이오의 덕목이다. 이 모든 걸 다 해내고 있다. 일반인이라면 아, 머리 진짜 터졌을 것 같고요. 진작 포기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복잡하게 뭐합니까? 에이, 됐어, 그냥 승복해, 때려쳐, 안 해. 그랬을 겁니다. 엄청난 멘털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리플의 기본 호재 뭡니까? 이티에프, 법적인 리스크, 그 다음에 Strategic Reserve.
잊혀지고 있는 호재, 마, 망각이라고 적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리플 유에스디. 그러면 리플의 앞으로의 호재는요? 앞으로. 앞으로의 호재는 뭐가 있나요? 몰라요. 플러스 알파예요. 그것은 아니 물론 아이피오도 있고 저기 스위프트도 있지만 그런 거 말고 또 우리가 어, 인지하지 못하는 그런 게 또 있을 겁니다. 그런 걸 또 개발하고 있겠죠. 그게 이제 리플의 매력이죠. 근데 이제 대전제 조건은 대전제 조건이라기보다는 좀 있어서는 안 되는 것들, 뭐 중동 리스크, 중동 전쟁 같은 거. 근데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트럼프 정권 이내 트럼프 정권이 아, 트럼프가 굉장히 뭐 호전적이고 뭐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트럼프 임기 내에 정, 전쟁이 일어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과거 정권 때. 지금 정권도 이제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겠죠. 왜냐면 다 타협을 하잖아요. 러시아와 타협, 우크라이나와 타협. 이렇게 만나서 협상가니까. 트럼프는 미친 협상가입니다. 중동 전쟁과 같은 전쟁 리스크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기본 바탕입니다. 그걸 호재라고 할 수 없지만 악재를 생기게, 이게 우리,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그리고 불필요한 악재가 생기게 하는 것을 막는다. 그것은 아주 중요한 기본 바탕이죠. 트럼프 정권 내에서는 전쟁이 없었다. 뭐 다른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도 그런 의미에서 안보가 정말 중요하죠. 안보가 정말 중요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음, 민주주의 사회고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각각의 각각이 얼마나 노력하느냐, 그리고 얼마나 어떤 성과를 내느냐, 그리고 얼마나 좋은 목표와 인생 목표를 갖고 있느냐, 그리고 그걸 어떻게 또 성과로 이끌어낼 수 있느냐, 그리고 누, 남보다 얼마나 더 많이, 노, 많이 노력하느냐, 얼마나 좀 이렇게 신선한 어떤 아이디어로 세상에 승부를 보려고 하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 각자 평가를, 음, 몸값의 평가를 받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것의 기초가 되는 것은요, 안보입니다. 왜냐면 나라가 무너지면 끝이거든요. 내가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 있어봐야 맞잖아요. 맨날 전쟁만 나요. 그럼 불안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저는 안보라고 생각하거든요. 트럼프도 마찬가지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본인이 뜻하는 바를 다 펼치고 싶다면 제일 기본적으로 안정되어야 될 것이 바로 네, 이런 전쟁 리스크죠. 이런 걸 막고자, 그래서 트럼프는 아마 전쟁을 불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장 전쟁을 싫어하는 그런 아마 지도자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 이력을 보면요. 굳건한 안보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굳건한 안보가 바탕이 돼야지 우리 코스피 코스닥 오천 시대도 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의 결론은요. 리플 씨이오가 뭐 결론이라기보다는 리플 씨이오가 이천이십, 이천이십오 년에 앞으로 어떻게 약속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가는지가 좋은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리플의 씨티오는요, 지난 삼월 십사일에 리플 유에스디 규제상 필요 시에 동결 및 압수도 가능하다. 여러 가지의 음, 디테일한 전략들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일월 이십사일에는요, 리플 스테이블 코인 리플 유에스디 대규모 거래 증가가, 거래 증가 추세. 그 다음에 뭐 일월 이십일일에는요, 자체 스테이블, 자체 mainnet에 리플 스테이블 코인 리플 유에스디 도입을 예고하고 있다. 서서히 이제 채택도 고려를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비트코인의, 비트코인의 이 이티에프의 흐름은요, 보시는 것처럼 아주 많은 메이저 자금은 들어오지 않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서서히 뭐 이때 빼고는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맞죠? 육 거래일 연속 유입이 되고 있다. 이것도 참 고무적이고, 아, 리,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를 넘어설 때가 언제가 될 것이냐? 제가 예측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니까 얘가 먼저 집계가 되진 않겠지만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이번 주나 다음 주 중에 예를 들어서 갑자기 비트코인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막 팔만 칠천, 팔만 팔천, 구만 막 이렇게 되고 있다 라고 이렇게 알림이 뜨면 유입이 되기 시작했구나. 그 생각이, 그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좀 약해요. 화끈하게 들어오려면 한 이게 백만이니까 백만, 백만 천만 억, 한 십억 달러 이상 정도는 들어와 줄 때가 저는 이, 어느 타이밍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마 그분들도 지금 아마 잘 재고 있을 겁니다. 가장 좋은 타이밍, 정말 리스크가 없는 아주 순결한 때에 가장 적절한 타이밍이 언제가 될지를 보고 있을 거라고요. 그 타이밍이, 그 타이밍에 우리는 어떤 재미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게 이번 주이기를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바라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 수렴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야, 누가 봐, 야, 이렇게 선명한 수렴은, 트라이앵글은, 야, 제 방송에 이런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의 그런 느낌인데, 뭐 결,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저는 위쪽이길 바랍니다. 아래, 아래쪽도 있어요. 그러나 위쪽이길 바라고, 여러 분위기상 한번, 음, 재밌는 판이 펼쳐지지 않을까? 음, 뭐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한번 기대해 보시죠. 뭐 우리는 뭘 기대감 그리고 희망을 가지고 또 우리가 인생을 살아야지 또 좋은 인생이 펼쳐질 수 있을 테니까요. 여기까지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고량주 과정 댓글에 제가, 어, 고정 댓글로 항상 박아두니까요. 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소주잔, 커피잔, 고량주잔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주잔은 진짜 뭐 스테디셀러죠. 스테디셀러. 저희 잠시 후에 다섯 시에 뵙겠습니다.